일 분 대전교육. 봄바람이 살랑살랑 온 세상이 white and pink 로맨틱 컬러로 물들고 있지. 오늘은 교육가족만 안다는 숨은 벚꽃 뷰 맛집을 소개하지. 쉿, 너만 알려줄게. 여기는 유성구에 있는 대전교육정보원 앞이야. 탄동천을 따라 길게 늘어선 벚나무가 장관이라고. 천변을 따라 꽃비를 맞으며 산책을 하면 절로 힐링이 되지. 잠깐! 이곳 대전교육정보원엔 메이커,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센터가 있고 그곳에서 우리 친구들이 열공하고 있다고. 두 번째는 중구에 있는 대전국제통상고. 중국 무역과정, 금융정보과정 등 글로벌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대전국제통상고엔 운동장 주변으로 큰 벚꽃들이 즐비해 있지. 잘 봐도 당당하게 진로를 개척하는 우리 친구들이 미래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마지막은 동구에 있는 대전신흥초 앞이지. 대동천을 따라 쭉 늘어선 벚꽃나무가 정말 뷰 맛집이라고. 구도심과 신도심이 공존하는 신선한 풍광을 자아내지. 어때? 몰랐던 벚꽃 뷰 맛집이 많지? 꽃 구경 잘하고 마스크는 꼭 쓰기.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